안녕하십니까, 부동산티비 호야입니다. 오늘은 구미시 구평동에 위치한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당 건물은 구미 산업단지인 삼 차 산업단지와 가깝고 이 차, 사 차, 오 차 산업단지와의 연결도로와 가까워 회사원들의 임대수요가 많은 곳입니다. 당지역 건축연도 이십 년 된 건물로 땅값 수준으로 매매 나온 건물로 수리 후 임대사업 하실 분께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. 당 건물 매매 위하여 대부분 공실로 유지하고 있는 건물입니다. 땅값으로 건물까지 매수 후 수리하여 임대하실 분께 추천드리는 건물입니다. 건물 상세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건물 현황입니다. 대지 육십이 점 팔이 평, 건물 면적 백육 점 공팔 평, 준공일자 이천삼 년 사월 십팔 일, 주차대수 두 대, 도로는 북 십 미터 접해 있습니다. 건물 구조입니다. 원룸 열다섯 가구로 구성된 건물입니다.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. 일 층은 원룸 다섯 가구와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이 층과 삼 층도 각 원룸 다섯 가구씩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매매 내역입니다. 매매 금액 이억 천만원, 인수가가 이억 천만원입니다. 현재 두 가구가 임대 중이나 언제든지 공실로 비워둘 수 있다고 합니다. 평당 가격이 삼백삼십사만원입니다. 구미권의 대기업 투자 발표로 인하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 당 건물과 같은 저가 건물을 매수하여 수리 후 재임대 시 수익도 보면서 투자도 되는 건물이라 생각됩니다. 당 건물 인근으로 부영 일 단지부터 팔 단지가 있어 생활 인프라가 좋은 지역입니다. 당 건물 외에 투자도 되고 월세도 많이 나오는 건물을 많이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